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은 신규 컨텐츠 아덴 성혈전 축제, 이 아덴 성혈전 기간 동안 축제 티켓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1라운드부터 3라운드까지 각 라운드별로 승부와 관련된 문항을 예측하여 응원을 하시면 상점에서 칭호라든지 여러가지 잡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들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자, 아덴 성혈전 축제가 추가됩니다. 해서 이제 축제는 아덴 성혈전 입찰이 종료되고 일정 기간 또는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시작되고요. 아덴 성혈전 축제 시 티켓 받기 버튼을 통해서 티켓을 수령하여 응원할 수 있다고 여기 글에 써져 있죠. 자, 성혈전 입찰 종료되면은 이제 응원이 불가하고요. 자, 1라운드 진행 전까지는 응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1라운드가 시작되면은 또 응원이 불가하고요. 또 2라운드도 마찬가지로 2라운드 시작하면은 또 응원이 가능하고 2라운드가 시작되면은 또 응원이 불가. 3라운드도 마찬가지네요. 자, 그래서 1, 2, 3라운드 응원하기는 각 1, 2, 3라운드가 시작되기 전까지만 진행할 수 있다고 이렇게 빨간 글씨로 나와 있습니다. 자, 1라운드 응원 진행 시에 3개의 그룹 중 하나를 랜덤으로 선정하여 4개의 응원이 가능한 거점이 지정됩니다. 라고 하는 거는 이 한 계정당 4개의 응원 가능한 지점이 랜덤으로 무작위로 배정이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2, 3라운드 진행 시 원하는 거점을 선택하여 응원을 진행할 수 있다고 하죠. 1라운드는 랜덤 무작위로 배정이 되지만 2, 3라운드는 진행 시 원하는 거점을 선택하여 직접 응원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응원하기 진행 시에 문항이 랜덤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많이 맞출수록 많은 응원 티켓을 획득할 수 있다고 적어져 있습니다. 자, 여러 개의 문항을 맞출 경우 배당률이 또 올라간다고 하네요. 참고로 성혈전 참여 중인 혈맹원 분들도 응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러 거점에 나누어 응원하거나 한 거점에 집중 응원할 수도 있으니까 참고들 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성혈전 응원 티켓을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보면은 이제 메뉴에 가서 메뉴를 클릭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벤트를 클릭하시고 여기 보시면 성혈전 축제까지 갑니다. 가면 이제 아까 무작위 1라운드는 무작위로 4개의 거점이 랜덤으로 배칭된다고 했죠. 자, 근데 형님들에게 중요한 현재 각 1라운드 승리팀 확정 라인업들 이렇게 5군데를 제보를 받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라운드 각 승리팀 확정 라인업들. 자, 첫 번째 동문 4거점 전투 본능 혈맹. 자, 두 번째 남문 4거점 불패 혈맹. 자, 세 번째 서문 3거점 앤틱 혈맹. 자, 네 번째가 동문 3거점 워닝 혈맹. 자, 다섯 번째가 서문 2거점 독종 혈맹. 자, 여기 5군데. 자, 지금 보시는 5군데 라인업 혈맹들은 믿고 승리팀으로 확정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독종 혈맹 또는 앤틱 혈맹 또는 여기 데스나이트 불멸 신념 이렇게 또 여러 이렇게 랜덤 네 군데 거점이 보이시죠? 이제 거점들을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자, 보면은 서문 4거점의 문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승리 혈맹, 그리고 사망수가 1등 1 혈맹, 획득 점수가 1000 이상일 혈맹, 이렇게 문항이 있네요. 자, 앤틱 쪽 가볼게요. 자, 최종 승리 혈맹, 군주 사망수가 10 이하일 혈맹, 획득 점수가 1000 이상일 혈맹, 이런 식으로 문항이 틀리죠, 거점마다. 자, 서문 2거점 같은 경우도 최종 승리 혈맹, 킬수가 200 이상일 혈맹, 군주 처치수가 1위 1 혈맹, 이런 식으로 문항 자체가 다 틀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항들을 어떻게 적어야 될지, 자, 포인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보여드린 이 확정 라인업들 자, 확정 라인업들, 저는 이제 NT 쪽이랑 그리고 독종 혈맹 이렇게 두 군데가 확정 라인업이 제 랜덤 무작위 이 거점 중에서 두 군데나 나왔네요. 자, 그러면 여기부터 서문 2거점부터. 자, 최종 승리 혈맹은 아까 이야기 드렸던 라인업에 우리 독종 혈맹이 있었죠. 그러면 독종 혈맹은 C를 정하고요. 그리고 킬수가 200 이상일 혈맹. 일단 독종 혈맹이 무조건 1위일 것 같으니까 여기도 C로 가고요. 자, 군주 처치수가 1위 1 혈맹 같은 경우는 당연히 독종이 승리 확정 라인업이니까 여기도 C로 이런 식으로 문항을 맞춘 뒤에 티켓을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올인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나눠서 해도 되고, 저는 이제 설명을 해야 되니까 나누도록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나눴고, 자, 앤틱도 이제 포함이 되어 있죠. 여기도 이제 문항이 틀립니다. 최종 승리 혈맹 앤틱으로 했고요. 자, 그리고 군주 사망수가 10 이하일 혈맹. 자, 앤틱 혈맹이 승리할 거로 보이기 때문에 군주 사망수를 당연히 제일 낮은 쪽 앤틱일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획득 점수가 1000 이상일 혈맹. 당연히 앤틱이 승리 라인업이기 때문에 앤틱 쪽으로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리고 티켓을 또 걸죠. 자, 마지막으로 서문 4거점은 여기는 이제 제 승리 라인업에 없는 이런 혈맹입니다. 하지만 기란, 기란 이렇게 동맹 라인업이 있죠. 거기다 이제 불멸 혈맹이 끼어 있어요. 그러면 어찌됐든 2대 1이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저는 이 만약에 신념 혈맹과 데스나이트가 어디로 올라갈 거냐 라고 한다면 데스나이트를 신념에서 밀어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데스나이트가 투력이 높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데스나이트가 이긴다고 생각을 하고, 자, 데스나이트 쪽. 자, 최종 승리 혈맹은 데스나이트로 C로 정했고요. 그리고 사망수가 1위 1혈맹 같은 경우, 여기서는 이제 신념과 데스나이트가 동맹일 경우에는 불멸 혈맹이 가장 많이 죽을 것 같네요. 그래서 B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획득 점수가 1000 이상일 혈맹 같은 경우는 당연히 우승팀이 가장 점수가 높겠죠. 그래서 데스나이트를 C로 찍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티켓을 걸고, 자, 이런 식으로 모든 티켓을 걸고 마지막에 티켓을 받은 후에 여기 보시면은 상점이 있습니다. 상점을 클릭하고 나중에 받은 티켓으로 여기에 있는 상점 물품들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형님들 다들 티켓 잘 걸어가지고 이 모든 상품들을 모두 받을 수 있도록 모두 응원 파이팅입니다. 자, 성혈전 하시는 분들도 모두 파이팅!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혹시 영상 올려줬으면 하는 게 있다면 유튜브 댓글이나 커뮤니티 댓글로 컨텐츠 또는 이런 부분이 궁금합니다 라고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실험 또는 영상으로 알려드리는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생방송 또는 영상 업로드 때 또 뵙겠습니다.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